아까 편집해주세요.
단지 이유가 같은 아파트 살아서요?
익명 보장해드리겠습니다.
네.
<laughs>
우선 저희가 같은 아파트에 살고 학연 혈연 이런 거 안 좋은데 <laughs> 집을 또 같은 아파트에 살고 있어가지고 형도 저를 좀 원하는 것 같더라고요.
아, 그래요? 그럼 같은 아파트에 사실 때도 교류가 좀 있으세요?
저희는 지금 이제 아무리 같은 아파트여도 약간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<laughs> 서로 불안한 게 있어가지고 이제 오고 가면서 또 불안한 게 있어가지고 네, 그건 좀 요즘 자제하고 있고 그 전에는 되게 자주 만나고
조심해야 되니까. 서로 안 고르시면 조금 <laughs> 한번 저희가 잘 유도를 해보겠습니다.
되게 애매한 상황 되는 거죠. 네, 알겠습니다.
한 2명 정도 되지 않을까요? 다른 형들도 다 잘해주긴 하는데 아무래도 제 이제 그 포지션 별이 가드 2명이기 때문에 훈련 외적으로 또 훈련했을 때 부족한 부분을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뭐가 부족한지는 쉽게 물어볼 수 있어가지고 2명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이번에 신인으로 들어왔는데 첫 전지훈련이지만 이제 전지훈련 잘 갔다 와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상경이랑 같이 쓰고 싶습니다. 상규 형이 신발 같은 것도 많이 챙겨주시고 운동 같은 거 잘 안 될 때 옆에서 뭐가 부족하다 이런 거 잘 말씀해 주셔서 같이 운동하면 되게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을 것 같습니다.
제가 지금 4년 차인데 아직도 막내 일을 하고 있어서 이제는 막내들이랑 한번 형의 느낌을 받고 싶어서 적었습니다. 전지훈련 하는데 항상 힘드니까 그 힘든 거 잘 이겨내서 또 좋은 몸 만들어서 좋은 경기로 보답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전지훈련이니까 한 번 더 써야겠다. 이렇게 둘. 정훈이는 제일 막내거든요, 팀에서. 그래서 제가 그나마 또 막내 애들 중에 또 좀 챙기는 선수이기도 하고 말을 잘 들어요. 그리고 얘는 옆에 있는 애인데 얘는 뭐 오랫동안 봐왔었고 또 저랑 또 잘 맞아요. 아마 유병훈 선수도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. 잘 맞기도 하고 또 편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적었습니다. 다음 달에 이제 전지훈련을 가게 될 텐데 저희 선수들 부상 없이 훈련 잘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누구 적었어요? 한 명 적었어요, 누구?
네, 한 명 적었는데?
왜? 어? 막내 써야지. 그 네가 막내하게?
아까 편집해주세요.
단지 이유가 같은 아파트 살아서요?
아, 얘는 가는 거지.
저 코를 많이 고는데 이제 같이 코를 <laughs> 골면은 서로 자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생각을 했습니다.
일단은 저희 팀의 슈터이기 때문에 배울 점도 많고 같은 룸메이트 쓰면서 이제 슛 하나만큼 이제 많이 배울 게 있을 것 같아가지고 썼습니다. 여기까지. 작년에 신인으로 들어가게 됐는데 코트에서 모습을 못 보여드렸는데 이번에 전지훈련 해가지고 부상 없이 열심히 해서 엔트리 안에 들어서 전주 팬들 분들 앞에 꼭 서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, 이렇게 재현이 형, 일단 다들 형들 다 잘 챙겨주시지만 일단 재현이 형은 저희 그 부족한 점이나 장점 그런 것들을 다 가르쳐 주시고 뭔가 미래에 대해 많은 얘기를 해주세요. 그래서 재현이 형도 골랐어요.
다 같이 쓰고 싶은데? <laughs> 예. 고르시면 돼요? 네, 뭐 재현이가 새로 저희 팀에 오기도 했고 저랑은 뭐 원래 대학교 때부터 알던 후배인데 이번에 또 처음 같이 프로에서 팀이 돼가지고 좀 적응도 좀 도와주고 싶고 또 운동도 워낙 열심히 하니까 저도 같이 열심히 <laughs> 해보고 좀 이끌어주고 싶어가지고 좀 같이 룸메이트 한번 지내고 싶습니다. 저희 지금 여름에 모든 선수들이 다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번 전지훈련 하면 또 체력 훈련이 힘든데 그 힘든 운동을 이겨내려고 다들 체력 훈련 열심히 하고 있고 저도 지금 복귀해가지고 좀 같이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 많은 기대해 주시고 코로나 때문에 지금 뭐 많이 만나 뵙지 못하지만 오늘은 만나 뵙길 기원하면서 좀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준범이가 새로 오기도 했고 또 전에 저랑 같은 팀이 있었고 아직 모르는 게 많아서 <laughs> 좀 알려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요. 요즘 날씨도 덥고 또 코로나가 더 심해져서 팬 여러분도 고생이 많으신데 이런 힘든 시국에 잘 이겨내시고 저희 시즌 때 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그때까지 건강하세요.
전준범 선수가 1등 하셔가지고 <laughs> 네, 같이
제가 1등 했다고요? 1등이요?
네, 1등 하셨어요.
뽑아줘서 네, 너무 감사하고 제가 선택을 해야 되는 건가요? 선택을 한번 잘해보겠습니다.
네, 네, 한번 예상 한번.
제가 한번 찍어볼까요? 지완이 형이나 창용이 형?
잘 뽑으셨어요. <laughs> 정훈 선수랑 송창용 선수. 네.
그 두 명이 단가요? 두 표 받은 거예요?
그래도 1등 네, 그래도 1등을 하는데 다 이렇게 분산이 돼가지고.
아 뭐야, 네 표 받을 줄 알았는데. 네, 뽑아줘서 너무 감사드리고 같이 방을 쓰게 된다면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뭐 새롭게 합류하게 됐는데 지금 트레이너, 코치님들, 선수들 다까지 잘해줘가지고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다음 시즌에 새로운 모습으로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